정윤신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김정희 성도님을 치유하여 주시며 매 순간순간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김팔용 장로님의 허리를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고 차정자 권사님 대퇴골을 붙들어 주시며 무릎을 붙들어 주셔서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소인 집사님 대상 포진으로부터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고 강민경 성도님 뇌경색으로부터 강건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이창호 형제님 재활을 할 때 속히 재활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시면 그 말씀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하려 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시편 75편 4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예, 오늘은 하나님이 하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75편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75편에 하나님께서 이 악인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과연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거 맞나? 왜 이렇게 침묵하시고 왜 이렇게 잠잠하신가? 악인들이 저렇게 득세하고 행사하는데도 하나님 왜 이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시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하나님의 어떤 모습에 시편을 보다 보면 이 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장면들이 꽤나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느끼는 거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 내가 삶의 현장에서 인생에서 당면하는 것을 거기에 대입을 하면 이게 안 맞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내 편에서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걸 알고 이렇게 믿는데 내 상황 속에서 그러면 하나님은 이렇게 행하시고 이렇게 행하신 게 마땅한데 어떻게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시나. 거기서 어떤 신앙적인 또 신학적인 혼란과 갈등을 막 겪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만 겪는 게 아니라 성경의 저자였던 자들도 그와 같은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더듬더듬 좀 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뭐라고 이 시인이 고백을 하고 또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주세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열리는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시편 75편 4절은 한번 보십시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하면서 6절과 7절을 보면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너 교만하게 행하고 있는데 너 교만하게 행하지 마. 너 지금 그게 네가 가는 게 지금 그게 계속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악인들에게 뿔이라는 건 어떤 권세, 위세, 능력, 권능 이겁니다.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너희 스스로 뿔을 높이 들지 말라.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 막 말하는 게 막 하나님이 없어요. 자아자찬, 뭐 내가 잘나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하나님은 필요도 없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됐다더라 막 하면서 막 이렇게 교만한 얘기들을 쭉 늘어놓을 때 사람들은 이제 그 사람을 우러러 보죠. 야, 대단하다. 어떻게 했길래 저 사람은 저렇게 됐나. 보니까 또 될 만한 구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영향력도 생기고 그 사람은 또 자고해서 주변에 뭐 아무것도 이제 보이지 않고 눈에는 막 힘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살아보니까 그렇게 됐으니까 또 근거가 있는 겁니다. 자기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이게 됐거든요. 그 교만한 근거가 있어요. 교만한 사람들은 나름의 자기 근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됐다. 막 이렇게 됐는데 지금 시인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물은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으로 말미암지 않는다. 남쪽으로도 말미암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세상 그런 걸로 너가 이렇게 높아진 게 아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높일 자를 높이시고 낮출 자를 낮추시는 거다. 근데 이와 같은 장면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여러분, 바로가 있어요. 그죠? 바로를 높이신 분은 누굴까요? 바로를 높이신 분은 바로가 아닙니다. 알고 보면 하나님이세요. 바벨론이 일어납니다. 앗수르가 일어납니다. 일어나는 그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국에서 막 일어나는 장면들이 있어요. 근데 찬찬히 면면히 살펴보면 그 자체, 그 사람들 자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 정세 속에서 일으킬 자를 막 일으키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알면 내가 스스로 자고할 필요가 없는데 놀랍게도 이들은 다 교만에 빠집니다. 잘 되면 할 땐 교만에 빠집니다. 교만에 빠지지 않는 거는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다 교만에 빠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확 낮추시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느부갓네살이에요. 딱 올라가서 왕궁을 보면서 쭉 아래를 내다보니까 광활한 자기의 대제국을 보면서 이게 내가 했다라는 걸 속으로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 그걸 들으세요. 그를 곤두박질치게 해서 풀숲에서 7년간을 보내게 하면서 그때 손톱이 독수리 손톱처럼 길게 되고 완전히 야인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를 낮추십니다. 그때 그가 고백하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시고, 그 고백을 할 때 그가 이제 복권이 돼요. 근데 이와 같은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요. 이 일들은 오늘날도 지속이 됩니다. 자기 스스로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말로가 결코 좋지가 않습니다. 결코 좋지가 않은 상황에서 만약에 좋게 끝났다, 그는 진짜 유기된 사람이에요. 정말 그 사람은 답이 없는 사람. 그게 우리가 얼마 전에 시편에서 살펴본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낮출 자를 낮추시고 높일 자를 높이시고 또 그랬다가도 높인 자를 낮추시고 낮은 자를 또 높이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어요. 근데 왜 광야 40년을 보냈냐? 신명기에 보면 너를 낮추고 낮춰서 복을 받게 하려고. 이게 하나님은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은 복으로 연결돼 있어요. 근데 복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복이 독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복을 받기를 원하니까 그 전에 사전에 연단해 가시는, 준비시켜 가시는 과정을 요셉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 광야 40년도 그렇게 하여 낮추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낮춰서 높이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낮아졌죠. 더 이상 낮아질 적이 없을 정도로 낮추셨죠. 왜요? 높이시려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생과사, 우리의 높고 낮음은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이거를 정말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차이예요. 정말 이걸 건성으로 듣고 그냥 아유 성경에 이렇게 써 있는가 보다, 실질적인 이게 아닌데 이렇게 믿고 산다면 그냥 그렇게 가는 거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관자다라는 거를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우리가 매달릴 분은 한 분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줄을 선다고 그럴까요? 저 사람이 나를 높일 것 같으니까 줄 선다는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디에 줄을 서야 되나? 줄 잘 서야 된다 그러잖아요. 어느 줄에 서야 되나? 예전에 어떤 영화를 보니까 정권이 바뀌면 검사들이 완전히 막 이렇게 줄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어제 막 그렇게 아첨하듯이 달라붙었던 정권이 무너지고 새로운 정권 하면 그 정권에 붙어버리는. 그러니까 정치검사라는 말도 막 나올 정도로 우리는 뭐 그게 영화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정확한 건 모릅니다만은, 우리가 살면서 특히 우리나라는 인맥, 학벌 뭐 이런 거 지역세 이게 너무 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저 사람이 나를 지켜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그런 한복판에 산다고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줄을 어느 줄에 서야 되나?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왜? 그분이 역사의 실질적인 주관자니까. 뭐 대통령이고 뭐고도 소용없어요. 그 사람도 몇 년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진짜 하나님이 낮추시고 높이신다는 거 우리가 진짜 믿는다면 우린 단순해요. 심플하죠. 뭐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거 외에는 없어요. 하나님의 뜻대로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만 사는데 낮아진다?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때가 되면 높이실 걸 또 믿고 하나님 앞에 조금도 흔들림이 없는 그런 길을 가려고 그냥 애를 쓰는 거죠. 완전하지는 못하죠. 근데 그렇게 애를 쓰다 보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일 자를 높이시고 낮출 자를 낮추시고 그러면서 경악을 하는 거죠. 세상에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나네. 8절부터 10절을 보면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가 되잖아요. 악인들은 다 그 찌꺼기까지 다 마시게 할 정도로 심판을 완전하게 행하세요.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완전 무결하게 행하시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해야 될 것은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고 찬양하고 의인의 뿔, 여기서 악인의 뿔은 자기가 드는 뿔입니다. 근데 의인의 뿔은 하나님이 높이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힘을 주시는 뿔이 의인의 뿔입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승승장구하는 길을 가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그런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전자의 유혹이 더 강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더 편한 길처럼 느껴지니까요. 내가 좀 어떻게 그 유혹을 끊임없이 받습니다. 근데 그걸 내려놓고, 그죠? 그 뿔을 내려놓고 우리가 다른 뿔을 붙잡아야 되는데 이 뿔은 내가 열심히 하죠. 하는 대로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거기에 확 그거를 밀어붙여가지고 하나님께서 그걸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길을 가는 것, 그거는 오직 믿음이 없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믿음이 여러분 뭘로 나타나나요? 순종으로 나타나고요. 또 하나는 기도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자기 힘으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을까요? 명상은 할 수 있습니다. 바램을 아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의존하는 기도는 할 수가 없습니다. 입이 떨어지질 않아요. 하나님 하면서 그 절박한, 그 간절한, 그 의지하는 마음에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내가 너무 강하니까.
내가 너무 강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줄 구석이 없어요. 왜? 네가 해봐라. 해보고 안 되거든 그때 나한테 와라. 다 해보고 이제 깨지고 부서지면 그때 이제는 우리 천부여 하면서 무릎 꿇고 온다 그러는데 그런 사람도 또 소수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믿음은요, 갑작스럽게 될 게 아닙니다. 다 그 날마다 일상에서 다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 부어줘. 안 그러면 조금만이라도 요걸 넘어서면 내가 하려고 하는 게 너무 강한 게 우리거든요. 너무 강한 게. 그걸 좀 내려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게 살아있으면 그 사람은 믿음이 굉장히 살아있는 겁니다. 근데 조금만 해도 다 기도는 하는데 다 그냥 힘이 내 안에 힘이 들어가 있다. 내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게 너무 강하다. 그러면 아, 내가 지금 힘이 들어가 있구나. 힘을 빼야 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주님, 이게 힘이 잔뜩 들어가게 됩니다. 힘 들어가면 여러분 수영장에서 힘이 자꾸 바짝바짝 들어가면 그 가라앉지 않습니까? 오히려 힘을 빼고 맡기면 그냥 이렇게 떠 올라간다 그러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는 힘 빼기와 힘 더하기가 필요한 거예요. 날마다 내 힘은 좀 빼고 하나님의 힘을 덧입으려고 하는 그 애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요, 반드시 의인의 뿔은 높이신다. 이거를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뭐 뻥치는 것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렇다는 걸 믿고 우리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나를 높이신 주님, 또 세리를 높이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런 심정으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우리의 심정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뢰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희들 가운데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